지금의 경우는 싱을 부착하고 가는 경우인데, 예, 어떤 상황에서 싱을 부착하느냐. 지금 같은 경우는 손님이 깔끔한 쪽을 원해요. 이해해요? 깔끔한 쪽을 원하는데 머리가 짧아. 아, 지금보다도 더 짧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실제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 정도 길이라면 힘들지는 않겠죠. 선생님요, 그 이런 테크닉은 나중에 또 소라를 할 때 본격적으로 배우는 건데, 올림머리는 모든 스타일에는 기본적인 테크닉을 다 써요. 이렇게 지-, 어, 집어넣습니다. 육핀 꽂는 거 보세요. 육핀 다리로 이렇게 받쳐줘요. 핑클핀으로 핀 꽂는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머리가 길면 오히려 힘듭니다. 보세요. 핀 꽂는 거. 그러니까 이런 잘 자란 테크닉들이 받쳐줘야 돼요. 이런, 이런 작은 것들, 이런 것들이. 자, 망을 씌우는 거 보세요. 망 씌우는 것도 알으셔야 됩니다. 자, 먼저 가장자리를 딱 걸고 여기다 딱 찔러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덮어줍니다. 이 속에다가 감춰요. 자, 그 다음 잘 보세요. 자, 이걸 살짝 이러면 걸-, 망이 걸려요. 걸리는 망을 딱 이렇게 꽂아봐요. 이해되죠? 음. 망을 타이트하게 당기면 안 돼요. 타이트하게 당기면 여기 스테이크 자국 나. 석쇠. 됐다 싶으면 여기서 그냥 꽂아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응? 지금 이것만 연출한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음. 여기는 물론 이제 사이즈도 있고 하겠죠. 이런 경우는 이 길이가 딱 여기까지만 되면 싱 밑에 살짝 보일 정도의 짧은 길이라 되더라도 망 씌우면 어쨌든 이제 쪽이 연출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려고 한 거예요. 쪽에는 내 머리 가지고 만드는 쪽, 싱을 말고 들어가는 쪽, 싱을 부착하고 덮는 쪽, 크게. 음. 자, 이 밑에서는 삼각 모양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내가 스타일을 할 때는 항상 형을 먼저 잘 만들어내야 돼. 연습을 하더라도 설령, 설령 이런 표현력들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막판에서는 어떻게 해서라도 형을 만들어야 돼. 그런 훈련이 되지 않으면 안 돼요.
왜냐면 내가 요리를 어떻게 했던 간에 막판에서는 뭐 해야 돼요? 맛있어야 돼요. 어떻게 끓이든 간에, 어떻게 요리를 했든 간에. 응? 뒤죽박죽 어떻게 요리를 하더라도, 족보 없는 요리를 하더라도 궁극적으로는 맛이 있어야 돼요. 어떤 기법으로, 족보 없는 기법으로 하고 설령 부분적인 완성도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어떻게 해서는 최종적으로는 예뻐야 돼. 음, 그 예쁘다라고 하는 형이야. 어떻게 해서 형을 딱 만들어야 돼. 자꾸 만들어줘야 돼. 예, 형을 만들다 보면 이제 표현력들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럼 애초부터 이제 그런 것들을 내가 잡아가면서 하게 되죠. 자, 싱을 덮는다 그랬습니다. 이제 어떨 때 싱을 덮, 덮고 표현하느냐. 제가 이제 너무 극단적으로 짧은 머리에서 쪽을 연출하는 법에서 싱을 덮었고, 일반적으로는 에, 이제 깔끔한 질감이 손님이 싫어하는 거야. 예, 깔끔한 걸 싫어하는 거야. 그리고 요즘 시대적으로도 맞지도 않고, 어, 그럴 때 보통 싱을 얹고 연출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금 앞쪽이라 어, 다양한 기법들을 많이 못 해봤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기법이든 기본적으로 놓일 수는 있어요. 음, 물론 이제 마땅히 표현, 마땅하게 여기에 표현을 할 수 없는 것들도 있지만 팔십 퍼센트 정도는 뭘 하는 것들이 여기도 뭐 할 수 있어요. 자, 쭉 보겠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제가 뭘로 보여드려요? 따키부터 보여드립니다. 이 머리가 아주 길고 양이 많다 그러면 하나로 따요. 그렇지만 양이 적다 그러면 두 개로 나눠요. 그렇지 않으면 네 가닥을 딸 수도 있고. 지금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적은 것 같아요? 많은 건 아니죠? 음, 적은 것도 아니지만 두 개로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보도록 하죠.
원장님 머리 때문에 안 보여요.
자, 따. 따서 뭐 하겠다는 거죠? 우리 선생님, 따서 뭐 하겠다는 거죠? 음, 펼쳐주는, 펼쳐주는 거예요. 자, 자, 새끼로 이렇게 잡아요. 잡고 얘를 펼쳐주는 겁니다. 육빈으로 임시 잡고, 우선 싱 보여도 상관없어요. 지금 단계에서는. 음. 자, 지금 끝머리는 다른 위치에 놓이는 끝머리하고도 똑같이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위에 끝머리가 놓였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 그럼 위에 놓일 때는 싱이 어떻게 얹, 얹힐까요? 위에, 위에 끝머리 때는 싱을 어떻게 얹힐까요? 도넛 모양으로 만들어서 머리가 도넛 가운데로 빠져나오죠. 위에는. 음, 여기 미치니까 삼각을 갖다 받친 거고. 타이트하게 따지 말았어요. 얘는 늘어 느슨하게.
뭔 말인지 아시죠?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틈새가 비었네요. 그러면 이제 다시 정리를 해줘. 여기서 보인다 싶으면 뭘 어떻게 해? 면 넓히기를 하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음. 그럼 올림머리는 문제를 제기하는 능력이 필요해. 어? 이상하다. 안 예쁘잖아. 뭔가 이상하잖아. 보는 그렇게 잘못된 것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요즘은 이제 이런, 이런 것들이, 이런 질감이 더 현실적이에요. 음, 그리고 너무, 요즘은 또 쪽이 좀 조그만 것보다 좀 커. 상대적으로 너무 적게 하지 마시고. 그리고 쪽은 여기에 볼륨이 없잖아요. 그렇지만 나중에 볼륨도 좀 연결해서 적당히 연결시키는 게 시대하고 좀 맞아요. 이해되세요?
네.
여기를 너무 딱 붙이지 말고. 왠지 수업 빨리 끝내달라고 대답하는 목소리. <laughs> 확인해야 돼. 선생님 잔소리하면, 잔소리하면 네! <laughs> 빨리 끝내달라.
발악하는 거.
어. 저는 여기는 지금 세, 세 가닥 따서 펼쳤지만 모발 조건 여건들에 따라서 한 가닥을 딸 수도 있고 네 가닥을 따서 네 가닥을 펼칠 수도 있고. 자, 우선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아, 이런 형식 저런 형식, 음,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몇 가닥 닦이지?
내가 다 머리한테.
맞아요.
이거는 세 가닥 닦이에요. 얘가 이렇게 오는데 이것만 이 가닥 대신에 딴 가닥을 밑에서 가져왔을 뿐이에요. 어, 세 가닥 닦이에요. 이 가닥 대신에 그냥 밑에서 가져온 거예요. 음. 이해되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여러 가지 것들이 올 수 있는데 이게 매듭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듭. 앞으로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할 것들에 대한 기법들도 여기에서 다 놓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쪽이 아닌 위치가 달라진 스타일에도 여기서 연출한 거와 같이 다 할 수가 있어요.
나머지는 결국은 뭐예요? 형식, 패턴만 틀려지는 거예요. 같은 구속을 가지고 다른 모양을 만들어내는 것 뿐이다. 신 선생님, 그, 그, 그 촉, 촉. 손에 컨트롤하는 그 느낌들이 나하고 기본적으로 같아야 돼요. 음. 이 머리는 지금 다 커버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으라고. 어?
필수 사용해야 돼.
다 되지도 않을 조건에서 하면 안 돼.
맞아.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게 내가 적절한 기법을 선택하는 거야. 근데 자꾸 모발 조건이라는 게 자꾸 옹색해지잖아. 숱도 없고 짧아지고. 그러니까 맨날 하던 그 범주의 스타일만 하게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하나. 이제 숱이 없는데 이렇게 커버를 할 때 입체 웨이브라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숱이 적으면서 커버를 하려면 넓게 넓게 펴져야겠지. 여기는 넓게 넓게 펴는 방법으로, 이 웨이브는 이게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집어져서 와요. 제가 뒤집는 게 특기예요. 옛날에 우리 어머니 손 많이 뒤집어 놨어요. 자, 자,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 물결이 훨씬 더 거칠어지지. 힘이 써지지. 물결이 힘 있다는 얘기는 상대적으로 어떻다는 얘기죠? 상대적으로 젊다 이런 이야기예요. 젊다. 이건 이런 데도 이제 왁스 칠합니다. 그래서 왁스 칠하고.
나 가면 별로 남겨먹지는 못하는 것 같아.
얘는 이것도 지금 뭐 하는 거죠? 제가 여기서 기본 베이스의 테크닉이 뭐예요? 면 넓히기잖아. 면 넓히기 봐.
음, 음.
이해되죠? 근데 면 넓히기 할 때 면 넓히기를 제대로 이해 못하니까 이런 것도 안 되고 저런 것도 안 되고 하는 거야. 제대로.
되는 게 없어요. 되는 게. 못 모르고 하다가 더 헷갈려. <laughs>
그거는 자기 정리가 아직 안 돼서 그래.
네, 정리가 안 돼서 꼬여 꼬여 뇌가.
자기 정리가 안 돼서. 알기는 알긴 알았는데.
뇌가 꼬여. 장이 꼬여.
잘 꼬이시고 어째서
장이 꼬이고 선생님 속이 터지고.
그래서 욱하시고. 심장이 터지고.
그러니까 이제 뭐든지 이런 것도 잘게 잘게 가면 안 예쁘고 좀 큼직큼직하게 가야 돼. 이것도 이제 세트를 말하면 손이 싹, 지가 싹싹싹 틀려 그래. 그러면 손이 살짝 살짝만 도와주는 거야. 자, 이것도 뭐 하는 것 같아요?
면널피기.
자, 봐. 다 면넓히기잖아. 결국은 가닥을 가지고 뭔가 컨트롤할 때 그게 뭉쳐있는 것보다 넓혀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이런 이야기.
한이 맺혀서.
근데 가끔 그런 게 있어.
한이 맺혀서 다시.
나는 되는데 남, 남들이 안 되는 거 있잖아. 특히 몸으로 이렇게 한 거. 왜 안 될까? 막 이런 생각들 들잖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네, 몸이 다 서로 다르니까. 이제 이런 머리는 예, 마음 같은 거 씌우면 안 돼.
그치.
왜냐면 너무 깔끔해져 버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스프레이 뿌리고 이 상태에 굳힌 다음에 핀 꽂으려면 이렇게 섭으로 같이 이렇게 꽂아줘요. 그 다음에 갈고리 핀, 언니 핀 그런 걸로 또 잡아주고.